셀러맨더의 화로를 탐색하기? 셀러맨더의 화로가 없는데? 버그인가? 뭐야 이거. 어, 저 캐선 했거든요? 저 다른 캐릭 갔다가 올까? 다른 캐릭 갔다가
내 동족과는 만나보았나?
딱 오면은 위치 안내 눌러보면은 딱 이렇게, 자, 위치 안내 싹 저기
제국에게 영광이 있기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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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이시죠? Go go 셀러맨더의 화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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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러맨더 화로 없다. 자, 셀러맨더의 화로가 없네요. 뭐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퀘스트를 깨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뭐야, 셀러맨더의 화로가 있어야 깨지. 아하, 이거 뭐야 이게. <laughs> 이, 아, 상점 캡슐? 아, 없는데 여기도? 백십 레벨 이상 캐릭터가 캐, 캐릭터가 경험치를 습득해야 된대요. 제가 아직 만렙 캐릭터 없는 던인이라서 성장 캡슐이 안 차네요. <laughs> 이게 제 백, 백십 렙이 없어가지고. 와, 이거 일 돈 가야 되나? 와, 이거 어이없다. 어떻게 이렇게 되냐? 뭐야, 경험치. 뭐야 이거 영 점 오 퍼센트 오르는데요?
시끄럽군.
자, 네, 안녕하세요. 네, 삼월 십칠일 아, 목요일, 예, 던전앤파이터 윤나눔입니다. 자, 지금 어, 서버 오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기다리면서 일단 미리 준비 좀 하려고 방송을 켰습니다. 자, 오늘도 한번 음, 재밌게 어, 던파를 즐겨, 어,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좀 살짝 한번 확인 한번 그 해봐야 되겠죠. 살 거 사야 되는데 일단 이벤트 확인. 자, 이벤트 내용 확인할 것. 네, 이벤트 내용 이제 워낙 이벤트가 많기 때문에 이벤트 확인해야 되고, 아라드 패스, 그 다음에 통큰 패키지, 그 뭐죠 그거? 가브리엘.
예. 성장, 성장, 그 다음에 정착 패키지, 어, 확인. 네, 요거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 십이 강 무기는 어설트, 어, 백 레벨, 어, 점핑 캐릭, 점핑 캐릭 선정. 네, 요거 해야 될 것 같고요. 추가 생성 두 캐릭까지, 어, 어, 추천. 이렇게까지. 아, 오늘 돈을 얼마나 써야 되는 거야. 와, 오늘 돈, 오늘 돈, 돈 많이 쓰겠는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일단은 집 플레이, 이제 마스터로 집에서 플레이한다는 그 가정하에, 어, 매일 피로도 비약이랑 캐시 비약 두 개까지 다 먹으면 삼 일차에 백십 레벨이 된다고 하네요. 뭐 그렇게 되고요. 피씨방에서 하면은, 어, 이런 게 되고, 매일 그냥 피로도 비약만 써도 삼 일차에 백십 레벨이다. 피씨방에서 하시면. 어, 자, 일 분도 안 남았다고요? 어, 자, 자, 새로 고침 눌러보겠습니다. 자, 자, 새로 고침 겁나 누르고 있어요, 지금. 자. <laughs> 어, 뭐야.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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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바로 됐다. 바로 게임 스타트. 게임 스타트 바로 눌렀습니다. 아니, 얘네 뭐예요? 삼성 용병이 전투력이 만 이천까지 올라갔네? 와, 용병 겁나 세네. 쓰고. 겁나 쉽네. 그 다음에 여기 또, 아, 제가 하라, 제가 가라고요? 오케이. 자, 성역의 바깥 킹 난이도, 킹 난이도 가겠습니다. 퀘스트 퀘를 완을 안 하고 있었다고요? 아, 그래요? 아하. 퀘 깨러, 아, 퀘가 갈리셨구나. 아이고, 알겠습니다. 어쩔 수 없죠. 아, 이게 팀플 되게 하기 불편하게 만들어놨다. 고양이 버프님이랑 우리 저기 뭐야 혼렬님이 도와주시러 오셨는데 생각보다 시나리오 던전이 너무 쉬워가지고. <laughs> 어, 에픽 나이스. 오, 에픽 나왔습니다. Good. 자, 일단은 요게 신화 아이템이랑 이것저것 끼고 있으면은 캐릭터 전투력이 올라가니까 접속 종료할 때 요거로 갈아 끼고 접속을 종료해야겠다. 그러면은 명성이 만 사천. 오케이. 범인의 가장 강한 정한테 이게 자동으로 간다는 게 좀 이게 좀 매력적인 것 같거든요. 요걸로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깔은, 아, 왜 다 노란색에 섞여 있냐? 와, 이거 사기다, 사기.
어림도 없다. 암!
아니, 노란색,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보라색, 노란색, 초록색, 빨간색. 아니, 이거 사기 아니에요? 아니, 어쩜 다 이렇게 나오냐? 진짜. 와, 진짜 이거, 와, 이거 맞아요? 와, 진짜. 아, 노란색, 초록색을 다 맞춰가지고, 아, 광부나 뛰어라? 아, 그런 뜻인가? 광부나 뛰란 뜻이구나. 범위랑, 범위 늘리고 쿨타임 감소시켜가지고, 아, 광부나 뛰어라. 아, 그런 뜻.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 에픽. 오, 에픽. 나이스. 오, 에픽. 아이, 뭐야. 아, 뭐야. 익스에서도 에픽 나오네. 에이, 뭐야.
다음에 또 봐요.
익스에서도 에픽 나오네요. 어, 귀걸이 나왔어. 오. 채팅으로 얼음. 얼음을 외치면은 자신을 십 초 동안 빈결 상태로 만든대. <laughs> 해당 장비 옵션으로 캐릭터가 빈경 상-, 빈결 상태에 걸렸을 때 채팅으로 땡을 포함한 문구 입력 시 빈결 상태가 해제. 별게 다 있네. 자, 얼음. <laughs> 얼음 하니까 이게 얼으고요. 여기서 채팅으로 땡 하면 땡. 자, 땡 하면 이렇게 <laughs> 이렇게 풀리네요. 음. 오, 에픽 나이스. 예. 오, 뭐야. 오, 에픽. 어, 나도 에픽. 에픽. 뭐야? 어, 뭐야. 어, 에픽 또 나왔고. 어, 뭐야, 왜 자꾸 나와. 와, 이번에 목걸이. 이것저것 많이 먹었는데 아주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도 그러면 elemental bomber 하나 키워볼까요? Elemental bomber. 윤나눔 엘바. 아, 워록이죠, 워록. 워록. 그리고 아, 우-, 우럭이라고요? 워록했는데? <laughs> 워, 워록했는데, 워록? <clears throat> 이 단이라고요? <laughs> 아, 윤나눔 우럭이라고 다들 말씀하셨네. <laughs> 이게 이렇게 논란거, 이게 논란거리가 되는 거였나? 어허, 이거 뭐, 뭐 잘못한 건가? 그냥 쿠노로 합시다, 쿠노. 어, 뭐야? 어? 뭐지? 왜 생성이 안 되지? 아, 어제, 아, 어제 워로드를 만들고 남냄마를 열두 시 넘어서 만들었나 보다. 아, 그래서 오늘 한 캐릭밖에 안 되나 보다. 아, 맞아. 아, 제가 어제 방송을 새벽 세 시까지 해가지고, 와, 이걸 이렇게 한 캐릭이 밀리네. 그럼 어쩔 수 없다. 내일, 내일 쿠노이치랑 엘마를 내일 만들겠습니다. 와, 이거를 열두 시 넘어서 만들었다고 이렇게 됐네. 아, 이거, 아, 홀수 불편한데. 아하, 이거. 오늘 뭐 만렙 확장 때문에 다들 열심히 지금 던파하고 계실 텐데, 재밌게 즐기시고, 어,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어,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